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25리터 넉넉한 용량의 수비드 전용 수조와 뚜껑이 놀라운 가격에 이제 집에서도 간편하게 수비드 요리를 즐겨보세요. 맛있는 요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5세대 바이오로믹스 수비드 머신 SV-9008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와이파이 기능과 편리한 사용성을 경험하세요. 수조, 거치대, 진공포장기 추가 구매로 더욱 완벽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BIKASU 수비드 머신으로 간편하게 집에서 근사한 요리를 저온 진공조리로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을 즐겨보세요. 저소음 설계와 정밀 쿠커 기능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12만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집에서도 근사한 요리를 가정용 수비드 머신 풀세트 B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65% 파격할인으로 109,900원의 완벽한 수비드 요리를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큐비드 풀세트 수비드 머신을 62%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저온 진공조리로 부드럽고 촉촉한 요리를 완성하세요.